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특정한 학문을 이미지로 나타낼 수 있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먼저 문학의 이미지를 떠올리면 따뜻한 갈색이에요. 그리고 색이 약간 바랬지만 여전히 우아한 트렌치코트를 걸친 멋쟁이 신사가 떠올라요. 왠지 쓰고 있던 모자를 벗어들고 은근한 미소를 지으면서 주머니 속에서 시집을 한 권 꺼내들 것 같아요. 또 철학의 이미지는 마치 블랙홀처럼 그 깊고 어두운 나선형의 동굴 속에서 저 먼 곳의 불빛을 향해 천천히 나아가는 느낌이에요. 앞사람이 건네준 횃불을 들고 동굴 벽에 그려진 암호를 해독하면서요. 이에 비하면 과학이라는 학문의 이미지는 뭐랄까 단 0.0001mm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그런 스테인리스 선반들이 차곡차곡 3D로 포개져서 끝도 없이 이어져 있는 그런 이미지랄까요? 왜 우리 영화에서 많이 봤죠. 먼지 한 톨 없는 선반 위에 온갖 탐구 대상이 놓여있는 그런 끝없는 선반의 이미지. 그동안 과학은 잘 벼린 칼처럼 아주 정교하고 세심하고 날카롭고 차가운 이미지였는데요. 요즘 과학의 이미지가 변하고 있어요. 과학이 냉정한 학문이 아니라 참으로 다정한 학문이라는 걸 알려주는 책들이 늘어났습니다. 강한 종이 아니라 친화력이 좋은 개체가 살아남는다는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라던가 삶을 다루는 따뜻한 에세이나 철학서 같은 혹은 소설 같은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또 사려 깊은 인문학적 시선이 느껴지는 동물은 어떻게 슬퍼하는가 이런 책들이 새롭게 베스트셀러에 등극했어요. 그동안 과학 분야 스테디셀러의 제목들이 코스모스, 이기적 유전자, 침묵의 봄 이런 딱딱한 단어의 나열이었던 걸 생각하면 제목부터 확 달라진 느낌이 들어요. 다정하면서도 재미있는, 정말 머리를 망치로 한 대 뿅 맞은 것 같은 그런 과학책, 베스트셀러에 오른 책을 소개합니다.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오늘 소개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려요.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 룰루 밀러 지음, 정지인 옮김, 곰출판. 저자인 룰루 밀러는 과학 전문 기자예요. 방송계의 퓰리처상이라는 피버디상을 수상했죠. 룰루 밀러는 사랑을 잃고 삶이 끝났다고 생각하다가 끈기 있게 혼돈에 맞서 싸운 어느 과학자를 알게 되고 그의 자취를 쫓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혼돈을 질서로 바꿔낸 멋진 과학자의 일대기구나 이런 생각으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챕터를 넘길 때마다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더라고요. 에세이인지 소설인지 스릴러인지 르뽀인지 과학기사인지 헷갈릴 정도로 수려한 문장이 담겨서 펼쳐집니다. 그러더니 어느 순간 가슴이 벅차오르더라고요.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전개되는 이 신선한 스토리텔링에 매 챕터가 놀라웠어요. 보통 책을 읽다 보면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지 않을까? 보통 이렇게 짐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제 생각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계속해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에필로그까지도 허를 찌르더라고요. 정말 무궁무진하게 매력적인 책이었어요. 그래서 과학 이야기의 외피를 입고 삶의 질서를 말하는 인문 에세이라는 이 평이 정말 절묘하다고 생각했지요. 사실 이 책의 몇 구절을 발췌해서 읽어드리고 싶었는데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책의 특성상 몇 줄 발췌를 해서 읽는 게 그렇게 인상적일 것 같지 않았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특히 이 책을 소개하는 온라인 서점들에 들어가 보면 편집자가 쓴 책 소개라던가 인상 깊은 구절을 발췌해둔 내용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버지는 내게 인생에는 아무 의미도 없다고 통보했다. 의미는 없어. 신도 없어. 어떤 식으로든 너를 지켜보거나 보살펴주는 신적인 존재는 없어. 내세도 운명도 어떤 계획도 없어. 그리고 그런 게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믿지 마라. 그런 것들은 모두 사람들이 이 모든 게 아무 의미도 없고 자신도 의미가 없다는 무시무시한 감정에 맞서 자신을 달래기 위해 상상해낸 것일 뿐이니까. 진실은 이 모든 것도 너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란다. 그런 다음 아버지는 내 머리를 톡톡 토닥여 주었다. 그때 내 얼굴이 어떻게 보였는지 나로서는 알 수 없다. 잿빛이었을까? 그건 마치 이 세상을 덮고 있던 깃털을 넣어 만든 커다란 이불을 빼앗긴 느낌이었다. 3장 신이 없는 막간극 중에서.
이 세계에는 실제인 것들이 존재한다. 우리가 이름을 붙여주지 않아도 실제인 것들이. 어떤 분류학자가 어떤 물고기 위로 걸어가다가 그 물고기를 집어들고 물고기라고 부른다고 해서 그 물고기가 신경이나 쓰겠는가. 이름이 있든 없든 물고기는 여전히 물고기인데. 5장 유리단지에 담긴 기원 중에서. 미지의 생물에게 자신의 깃발을 꽂기 위해 그는 주석 이름표에 그 성스러운 이름을 펀치로 새기고 그 이름표를 유리단지 속 표본 곁에 담그고 뚜껑을 닫았다. 우주의 또 한 귀퉁이가 포획된 것이다. 그는 자신이 발견한 것들을 마치 전리품처럼 높이, 더 높이 쌓아가며 전시했다. 그가 질서 속으로 끌어다 놓은 혼돈의 양이 거의 건물 2층 높이로 올라갈 때까지. 5장 유리단지에 담긴 기원 중에서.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정교한 뭔가를 쌓아 올렸다가 그 모든 게 다 무너지는 걸 목격한 그 사람. 그 사람은 계속 나아갈 의지를 어디서 다시 찾았을까 하는 그 질문. 계속 가고 싶든 그렇지 않든 어쨌든 계속 가게 만드는 모든 사람의 내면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그것을 카프카는 파괴되지 않는 것이라고 불렀어. 파괴되지 않는 것은 낙관주의와는 전혀 무관해. 7장 파괴되지 않는 것 중에서. 내가 물고기를 포기했을 때 나는 마침내 내가 줄곧 찾고 있었던 것을 얻었다. 나는 좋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약속을 얻었다. 내가 그 좋은 것들을 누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다. 내가 얻으려 노력했기 때문이 아니다. 파괴와 상실과 마찬가지로 좋은 것들 역시 혼돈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죽음의 이면인 삶, 부패의 이면인 성장, 그 좋은 것들, 그 선물들, 내가 눈을 가늘게 뜨고 황량함을 노려보게 해주고 그것을 더 명료히 보게 해준 요령을 절대 놓치지 않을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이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전혀 모른다는 사실을 매 순간 인정하는 것이다. 산사태처럼 닥쳐오는 혼돈 속에서 모든 대상을 호기심과 의심으로 검토하는 것이다. 에필로그 중에서.
물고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또 무엇을 잘못 알고 있을까? 과학자의 딸인 나로서는 깨닫기까지 오래 걸리긴 했지만 내가 물고기를 포기할 때 나는 과학 자체에도 오류가 있음을 깨닫는다. 과학은 늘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진실을 비춰주는 횃불이 아니라 도중에 파괴도 많이 일으킬 수 있는 무딘 도구라는 것을 깨닫는다. 에필로그 중에서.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는 이런 문장들이 대체 무슨 소리야 싶었거든요. 책의 초반까지도 그랬어요. 그냥 과학자의 일대기를 에세이식으로 풀어내나 보다. 아니, 물고기를 가지고 되게 철학적으로 실재와 존재? 이런 내용을 풀어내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12장 민들레라던가 13장의 데우스 엑스 마키나, 여기서 에필로그로 넘어가다 보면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결말에 심장이 두근거리게 됩니다. 책 한 권이 가져오는 어마어마한 변화가 에필로그 뒤에 실려 있어요. 이 책이 출간되고 6달 뒤 스탠퍼드 대학과 인디애나 대학은 그 과학자의 이름이 붙은 건물의 이름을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두 학교 모두 학생들과 임직원, 교직원, 졸업생들이 편지와 기사, 온오프라인 시위로 항의한 결과 내려진 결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책은 정말 끝까지 읽어보시길 권할게요. 저도 사실 문과에다가 과학이랑은 별로 친하지 않아서 제가 과학책을 소개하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과학책이라는 어떤 선입견 없이 한 권의 소설 혹은 에세이를 읽는 느낌으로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근데 혹시 이미 알고 계셨나요? 물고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이 책을 읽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물고기를 포기할 수 있는지, 물고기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기는 것이 어렵지 않은 일인지 말이에요. 오늘도 성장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